e-fuel 에너지 들어봤니? 내연기관차의 미래를 바꿀 인공석유가 등장했습니다. 전기차 시대 내연기관차의 퇴출은 기정사실처럼 보였지만 e-fuel이 판도를 뒤집고 있습니다. e-fuel이란 무엇일까요? 재생에너지로 만든 전기를 이용해 물을 분해해서 그린 수소를 얻습니다. 여기에 대기 중에서 포집한 이산화탄소를 합성하여 연료를 만듭니다. 말 그대로 전기로 만든 연료인 셈이죠. 왜 이게 중요할까요? e-fuel은 제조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연소 시 배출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흡수한 양과 비슷해집니다. 결과적으로 탄소 순배출 제로에 가까운 친환경 연료가 되는 것이죠. 더 놀라운 점은 이 연료가 기존 휘발유나 경유와 성상이 비슷하다는 것입니다. 즉, 지금 타고 있는 내연기관차나 전 세계 주요 인프라를 아무런 변경 없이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유럽연합이 e-fuel 사용 차량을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 예외로 인정하면서 올드 카, 상용차, 항공기, 선박 등 전기차로 전환이 어려운 분야에서 내연기관의 수명을 연장시켜줄 구원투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e-fuel, 내연기관이 계속 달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희망입니다.